아우, 세차해야겠다. 급 차를 돌려서.
몰라?
핸드폰도 있어. <gasps> 20만 원. 대박.
어? 이거 A30인데? 27만 원, 10만 원 더 싸다.
대박.
10만 원 더 싸다. 헐. 와, 이런 데를 이제 알았다? 우린 이걸로 요게 원래 찜기인데 우린 이걸로 샤브샤브를 해 먹을 거야.
샤브샤브. 11,000원.
11,000원 좋아. 디오
인터넷 가격 찾는 중. 얼마야?
사자.
오, 대박.
사자.
와.
배, 배송 그러니까 배송비가 붙어도 싸겠다.
22,000원짜리네, 반. 사자, 사자.
오. 5,000원에 이거랑 이거랑 컵도 받아서 이걸로 저기 탄산음료. 사람들 저기서 먹네?
어, 저 사람들 저기 서서 먹네?
그러니까 지금 오늘 뭐
어디서 먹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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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찹스. <laughs> 오케이 여기 좋아.
음, 냄새 좋아.
저희는 들어오자마자 맨 밑으로 내려와서 <laughs> 저희는 리퍼 제품이 있는 곳으로 옵니다. 여기 오면 이렇게 어, 어, 단종 예정 제품은 최대 80%까지 할인하고 이렇게 스크래치 제품이나 뭐 다 아시잖아요. 그죠? 음.
어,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3,500원.
어? 우리 한 만 얼마 주고 사지 않았어?
우리 사 우리 5,900원.
아, 아니, 왜 우리 5,900원밖에 안 줬어?
아닌데? 더 준 더 준 거 같은데?
더 줬던 거 같은데?
난 좋은데? 이거 살까?
응.
너무 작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이 정도면 충분해.
이거 지금 만 원이네? 이게 만 원이라고?
진짜 큰데?
이게 만 원이라고?
깨끗함.
어, 나 하얀색이 좋아.
두 개에 19,000원짜리를 발견해서. 맞아.
3,000원. 딱이네. 가자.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할인 받아야지.
할인 완료.
어.
오빠 출근룩 사러 왔어요.
이 색깔별, 이거 월요일, 이거 화요일, 이거 수요일 하고,
화요일, 수요일. 어이구, 금.
아니, 목요일, 목요일.
아, 목요일.
목요일 하고, 어, 금요일이, 아, 금요일은 좀 특별하니까.
어.
왜 찍어?
어, 왜 소울 브랜드라며, 왜?
아니, 아니, 아니야, 창피한 건 아니고.
왜 창피하시는 거죠?
근데 할인하네.
응.
19,900원. 좋네.
편안함. 얘는 뭐야?
이너 피스. <laughs> 내적 평화.
어, 싼데? 할인 반값.
어, 그거 진짜 싸네.
어.
오, 엄청 싼데?
히트텍 좀 살까?
그러게. 우리는 내복 입는 부부니까.
응. 세트로.
좋아, 좋아, 좋아. 어, 여기 탑텐 키즈도 있는데, 어, 나중에 많이 이용할 수 있겠지? 탑텐.
만 천팔백 원 결제해 드릴게요.